영웅의 이야기입니다. 최근에요, 임영웅 씨 공식 유튜브 채널 총 조회수가 30억 뷰를 돌파했다는 소식. 아, 정말 솔로 아티스트로서는 정말 보기 드문 대기록인데요.
네, 30억 뷰. 정말 상징적인 숫자죠.
이게 그냥 단순한 숫자를 넘어서 임영웅이라는 아티스트가 우리 시대랑 어떻게 소통하고 있는지 그걸 보여주는 하나의 지표가 아닌가 싶습니다. 청취자 여러분도 이 소식 들으셨죠?
네, 맞습니다. 근데 더 놀라운 건 이게 뭐랄까 단발적인 현상이 아니라는 점이에요.
아, 그렇죠.
9월 스타브랜드 평판에서도 보면 압도적인 1위를 기록했잖아요. 이 평판 지수라는 게 사실 뭐 소비자의 참여나 미디어 노출, 또 소셜 소통량, 커뮤니티 활동 이런 걸 다 종합적으로 분석하는 거니까요.
네네.
특정 팬덤을 넘어선 어떤 대중적인 관심, 그리고 꾸준한 소통의 결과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오늘은 임영웅 씨가 만들어가고 있는 이런 놀라운 기록들, 또 그 이면의 이야기, 그리고 팬들과의 그런 아름다운 동행을 좀 더 깊이 들여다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네, 단순히 인기를 넘어서 하나의 문화 현상으로 자리 잡은 임영웅 씨의 여정, 그 핵심 동력이 무엇일지 오늘 저희와 함께 좀 탐색해 보시죠. 먼저 아까 말씀하신 유튜브 30억 뷰 기록부터 좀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영상이 850개가 넘고 1000만 뷰 이상 영상만 해도 97개래요. 정말 어마어마한데요.
그렇죠. 정말 대단한 기록이죠. 근데 단순히 영상 개수나 뭐 조회수 총합, 이것보다 더 주목해야 할 부분은요. 어떤 영상들이 꾸준히 사랑받고 있나 하는 점인 것 같아요.
아, 어떤 영상들이요?
이건 뭐랄까? 일시적인 유행이 아니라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감동, 그리고 깊은 공감을 주는 콘텐츠들이 계속해서 소비되고 있다는 의미로 볼 수 있죠.
음,
그리고 이런 지속성은 정말 강력한 팬덤 없이는 불가능한 일이고요.
맞아요. 특히 어느 60대 노부부 이야기 같은 곡은 정말 세대를 초월해서 울림을 주지 않습니까? 이런 곡들이 시간이 지나도 계속 찾아듣게 되는 이유가 단순히 노래가 좋아서만은 아닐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정확합니다. 네. 각 영상마다 담긴 그 아티스트의 진정성 있는 모습, 그리고 그걸 또 알아보고 함께 호흡하는 팬들의 존재. 이게 바로 이런 기록을 가능하게 하는 핵심 동력이라고 생각해요.
팬들의 존재요?
네. 팬들은 단순히 소비하는 걸 넘어서 이 영상들을 통해서 아티스트와 어떤 정서적인 교감을 나누고 또 그 감동을 주변에 계속 확산시키는 역할까지 하고 있는 거죠.
그렇군요.
사실 솔로 아티스트가 이 정도 규모의 영상 라이브러리를 구축하고 또 유지하면서 소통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이례적인 일이거든요.
네. 이런 디지털 소통은 뭐 음원 플랫폼에서도 당연히 빛을 발하고 있죠. 그 멜론 주간 인기상 4주 연속 수상을 위해서 이번 주도 수상 도전이라고 직접 인스타그램에 글 올린 것도 화제가 됐었잖아요.
아, 네, 맞아요. 봤어요.
팬분들은 또 멜론 스맥 릴레이 같은 활동으로 화답하고 있고요.
여기서 스밍 릴레이는 팬분들이 좀 조직적으로 특정 시간대에 집중해서 스트리밍하는 활동, 이걸 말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 팬들의 그 자발적이고 조직적인 참여가 얼마나 큰 힘을 발휘하는지 보여주는 딱 그런 사례죠.
그렇죠.
그 결과로 신곡 발매 24시간 만에 672만 스트리밍이라는, 와, 이게 역대 7위에 해당하는 놀라운 기록을 세웠다고 합니다.
와, 672만? 대단하네요.
네. 그리고 더 의미 있는 건 누적 스트리밍 10억 회 이상 아티스트에게 주어지는 멜론 빌리언스 클럽에 이름을 올렸다는 점이에요.
아, 빌리언스 클럽이요?
네. 현재까지는 방탄소년단하고 이렇게 딱 두 팀뿐이라고 하는데요. 솔로 아티스트로서는 유일한 거죠.
와, 솔로로서는 유일하다고요?
네. 이게 정말 팬 한 분 한 분의 꾸준한 사랑과 지지가 만들어낸 뭐랄까 역사적인 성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야, 빌리언스 클럽 가입은 정말 대단한 성과네요. 이런 팬들의 열정은 아까 잠깐 언급하신 브랜드 평판 1위 석권으로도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것 같아요. 9월에 가수 브랜드 평판하고 스타 브랜드 평판 모두 1위를 차지했죠.
그렇습니다. 특히 그 가수 브랜드 평판 순위를 보면요. 2위가 아이브, 3위가 방탄소년단, 4위가 블랙핑크였어요.
와, 쟁쟁하네요.
네. K-팝을 대표하는 정말 쟁쟁한 그룹들 사이에서 솔로 아티스트로서 최정상에 섰다는 것은 임영웅 씨의 정말 독보적인 대중적 파워, 그리고 팬덤의 규모와 충성도, 이걸 동시에 증명하는 결과라고 생각해요.
정말 대단한 파워네요.
네. 특정 세대나 뭐 특정 장르 팬을 넘어선 그야말로 전국민적인 사랑을 받고 있다는 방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런 공식적인 기록들도 참 놀랍지만 무대 밖에서의 그런 소소한 소식들도 팬분들께는 큰 즐거움이잖아요. 최근에 그 예능 섬과 나 사이 멤버들이 다시 뭉쳤다는 이야기가 참 훈훈하더라고요. 일명 섬총각 영웅 5인방이라고 불리던데요.
아, 네, 맞아요. 그 과학 커뮤니케이터 궤도 씨 생일을 축하하려고 임영웅 씨랑 임태훈 셰프, 또 허경환 씨 등이 모였었죠.
네네.
궤도 씨가 SNS에 웅도훈이라는 애칭이랑 같이 사진을 공개하면서 알려졌어요. 임영웅, 궤도, 임태훈 이렇게요.
웅도훈 귀엽네요.
네, 방송 끝난 후에도 이렇게 변함없이 돈독한 우정을 이어가는 모습이 참 보기 좋더라고요. 이런 인간적인 모습들이 팬들에게는 또 다른 매력으로 다가가는 것 같아요.
사진 보니까 표정들이 정말 밝아 보이더라고요. 그 궤도 씨가 남긴 글을 보니까 당시 추억을 많이 그리워하시는 것 같던데요.
네, 맞아요. 눈을 뜨면 여전히 소모도 정경이 떠오르고 영웅이랑 태훈이가 부르는 육성이 들린다, 뭐 이렇게 쓰셨더라고요.
아.
특히 다시 산으로 들로 나갈 수 있길 소망하며 이 마지막 문장 때문에 혹시 시즌2 제작되는 거 아니냐 이런 기대감도 좀 커졌죠.
<laughs> 하하, 그럴 수 있겠네요.
네.
방송에서 보여준 그 진솔하고 꾸밈없는 모습, 그리고 멤버들 간의 자연스러운 케미스트리가 많은 시청자들한테 좋은 기억으로 남았기 때문일 겁니다.
네. 아티스트의 이런 따뜻한 소식도 좋지만 저는 정말 팬분들의 활동이 감동적이기까지 한 것 같아요. 선한 영향력이라는 말이 임영웅 씨 팬덤에는 정말 잘 어울리는 수식어 같습니다. 꾸준히 이어지는 기부랑 봉사 소식이 정말 많아요.
아, 정말 그렇습니다. 팬클럽 영웅시대 활동은 이제 뭐 단순한 팬 활동을 넘어서서 하나의 사회 공헌 모델처럼 느껴질 정도예요.
맞아요.
예를 들어서 영웅시대 경기 북부 사랑방에서는 추석을 맞아서 고양동 저소득층 50가구에 김치 500kg을 직접 담가서 전달했다고 하고요.
와, 500kg이요?
네. 그리고 시흥 별빛 웅바라기는 임영웅 씨 데뷔 기념일에 맞춰서 300만 원을 기부해서 시흥시 1% 복지재단으로부터 감사패를 받기도 했고요.
아.
액수의 크고 작음을 떠나서 그 꾸준함이 정말 대단한데요. 강원도 홍찬방 팬클럽 같은 경우는 지역 어르신들을 위해서 삼계탕 나눔 봉사를 정기적으로 실천하고 계시더라고요.
이야, 아티스트를 응원하는 마음이 이렇게 지역사회를 위한 따뜻한 나눔으로 이어지는 모습, 정말 인상 깊습니다. 팬덤 문화의 정말 긍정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이런 활동 말고도 팬들끼리 소통하고 추억을 공유하는 그런 공간들도 활발하게 운영되고 있다면서요?
네, 마포에 있는 카페 오레가 최근 1주년을 맞아서 팬분들이 모여서 축하하는 자리를 가졌다고 하고요.
아, 네.
서울 방이동의 히어로인 어스나 불광동의 카페 오랑처럼 전국의 여러 팬카파들이 단순히 뭐 차 마시는 공간을 넘어서는 거죠. 팬들에게는 서로 마음을 나누고 임영웅 씨를 함께 응원하는 그런 소중한 아지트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지트요.
네, 이런 오프라인 공간들이 팬 커뮤니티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고요.
정말 팬덤과 아티스트가 함께 성장하고 또 선한 영향력을 만들어가는 그런 아름다운 관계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문화적인 파급력은 경제적인 측면에서도 히어로노믹스라는 용어를 만들어낼 정도로 강력한데요. 이 용어 임영웅 씨가 창출하는 경제적 효과를 뜻하는 거 맞죠?
맞습니다. 히어로하고 economics의 합성어인데요. 최근에 공개된 소속사 물고기 뮤직의 감사 보고서를 통해서 그 규모를 좀 엿볼 수 있었습니다.
네, 어느 정도인가요?
작년 한 해 동안에요. 물고기 뮤직의 총 매출이 약 289억 원이었는데 여기서 임대료 같은 부가 수입을 제외하고 순수하게 임영웅 씨 활동, 그러니까 음원, 공연, 방송, 광고 이런 걸로 발생한 매출이 약 262억 원으로 추산된다고 합니다.
262억 원이요? 와, 정말 입이 벌어지는 규모인데요. 그런데 더 놀라운 점이 있다고요?
네, 그게 뭐냐면 작년에는 정규 앨범 발매라든가 전국 투어 콘서트 같은 아주 큰 이벤트가 없었다는 점이에요.
아, 작년에는 없었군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 성과를 낸 거죠. 참고로 정규 앨범 발매하고 전국 투어가 있었던 2022년의 추정 매출은 약 314억 원 정도였습니다.
와.
이걸 보면 그의 활동 하나하나가 얼마나 큰 경제적 파급력을 갖는지 알 수 있는 거죠.
그렇다면 올해는 정규 2집 앨범 I am Hero가 발매되었고 또 하반기에는 대규모 전국 투어 콘서트도 예정되어 있으니까 히어로노믹스의 규모는 작년에 훨씬 뛰어넘을 것이다. 이렇게 예상해 볼 수 있겠네요.
충분히 그렇게 예상할 수 있죠. 네. 특히 이번 정규 2집은 환경보호 차원에서 실물 CD 없이 앨범 북 형태로만 발매드렸는데도 엄청난 판매고를 올렸어요.
아, 맞아요. 앨범 북 형태였죠.
네. 이건 팬들의 강력한 구매력도 보여주지만 동시에 아티스트의 어떤 가치 소비 메시지에 동참하는 성숙한 팬덤 문화를 보여주는 사례이기도 하다고 생각해요.
의미가 있네요.
그리고 오프라인에서의 티켓 파워는 뭐 이미 여러 차례 증명됐잖아요. 작년에 서울 월드컵 경기장 콘서트 이틀 동안 약 9만 4천 명, 고척 스카이돔 리사이틀 6일간 10만 명 이상을 동원했으니까요.
네, 콘서트뿐만 아니라 다른 행사에서도 그 영향력이 대단했죠. K리그 시축했을 때 최다 관중 기록 세웠던 일은 정말 큰 화제 같잖아요.
아, 네, 맞습니다. 작년에 FC 서울 홈경기 시축했을 때 4만 5천여 명 관중이 모여서 K리그 1 역대 최다 관중 기록 세웠고요.
와, 4만 5천?
네, 대전 월드컵 경기장 시축 때도 2만 명 이상이 찾아와서 대전 하나시티즌 구단 창단 이래 최다 관중 기록을 또 경신했죠.
이야.
이게 단순히 팬들만 모인 게 아니라 축구 팬들이나 일반 대중의 관심까지 다 끌어모으면서 스포츠 이벤트 자체를 성공시키는 힘을 보여준 거죠.
그렇죠.
음반, 공연, 광고, 방송, 뭐 심지어 스포츠 이벤트까지 그의 이름이 곧 흥행보증 수표가 되는 이 히어로노믹스 현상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이런 막강한 영향력은 방송가에서도 그대로 나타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번 추석 연휴는 그야말로 임영웅 특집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팬들에게는 정말 풍성한 선물이 될 것 같은데요.
네, 정말 그렇습니다. 먼저 오는 10월 4일 토요일 저녁 8시 30분에 SBS 플러스 채널에서 임영웅 리사이틀 I'm Hero The Final 공연 실황이 방송됩니다.
아, 네.
10월 5일에 넷플릭스 통해서 전 세계 공개되기 바로 하루 전에 국내 안방에서 먼저 고화질로 공연의 감동을 느낄 수 있는 기회인 거죠.
이야, 공연장에 못 가셨던 팬분들께는 이보다 더 좋은 선물은 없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이게 다가 아니죠.
물론입니다. 추석 연휴 다음 날인 10월 7일 화요일 저녁 7시 40분에는요. KBS ETV 불후의 명곡에서 임영웅 씨와 관련된 미공개 영상이 특별 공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오, 미공개 영상이요? 어떤 내용일지 궁금한데요.
네, 어떤 비하인드 스토리가 담겨 있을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여기에 또 하나 더 스포츠 팬들까지 설레게 할 소식이 있죠. 10월 12일 일요일에는 JTBC 인기 예능 뭉쳐야 찬다 4에 임영웅 씨가 감독 겸 선수로 출연합니다.
네, K리그 출신 선수들로 구성된 K리그 연합팀의 감독이자 선수로 나서서 안정환, 김남일, 이동국 감독이 이끄는 어쩌다 벤저스 팀과 리벤지 매치를 펼칠 예정이에요.
아, 리벤지 매치군요. 작년에 임영웅 씨 팀이 이겼었죠.
네, 맞아요. 그래서 이번 대결에 대한 관심이 아주 뜨거운데요. 공개된 예고편 보니까 라커룸에서 선수들한테 왔으면 이겨야지 이렇게 외치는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이 벌써부터 화제더라고요.
하하, 왔으면 이겨야지. <laughs> 멋있네요. 무대 위에서의 감성적인 모습과는 또 다른 그 승부욕 넘치고 열정적인 축구인 임영웅의 모습을 볼 수 있겠네요.
네, 그럴 것 같아요.
음악, 예능, 스포츠까지 정말 다양한 채널에서 임영웅 씨를 만날 수 있는 그야말로 풍성한 가을이 될 것 같습니다. 팬들에게는 정말 행복한 시간이겠어요. 네, 유튜브 30억 뷰 신화부터 각종 차트와 브랜드 평판 정상 석권, 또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따뜻한 나눔 문화, 그리고 경제와 방송계를 아우르는 압도적인 영향력까지 오늘 임영웅 씨의 빛나는 현재를 다양한 각도에서 조명해봤습니다.
네, 그의 행보 하나하나가 단순히 한 아티스트의 성공 스토리를 넘어서서요. 우리 사회에 긍정적인 메시지와 또 깊은 울림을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음악으로 위로와 감동을 선사하는 걸 넘어서 팬들과 함께 선한 영향력을 실천하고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가는 모습은 그가 왜 이 시대의 아이콘으로 불리는지를 정말 명확히 보여주는 것 같아요.
시대의 아이콘.
네. 그의 이야기는 여전히 현재 진행형이고 앞으로 또 어떤 역사를 써내려갈지 기대하게 만듭니다.
네. 스트리밍 기록 경신, 팬들의 자발적인 기부와 봉사, 히어로노믹스라는 경제 현상, 그리고 방송가를 장악하는 존재감까지 정말 임영웅 씨와 그의 팬덤 영웅 시대가 함께 만들어가고 있는 이 놀라운 이야기들 속에서 청취자 여러분의 마음을 가장 움직인 부분은 무엇이었나요? 그의 여정에서 특별히 주목하게 되는 지점, 혹은 여러분에게 감동이나 영감을 준 순간이 있다면 잠시 떠올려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웅의 이야기였습니다.